최근 벌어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전쟁은 세계적으로 많은 후폭풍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러시아가 천연가스의 공급을 제한하면서 유럽은 많은 혼란을 겪고 있고요. 석유 수출에도 차질이 생기자 국제 유가가 폭등했습니다. 우리나라도 꽤 피해를 봤죠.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세계적인 밀 수출국인데 밀 수출이 막히면서 밀값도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는 전체적인 물가가 올라가긴 했지만 식량 위기라고 부를 만큼의 피해는 없었죠. 하지만 밀을 주식으로 하면서 수입에 의존하던 국가들은 이번에 상당한 피해를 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식량 자급률과 식량 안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각각 1위, 5위를 기록하고 있는 밀 수출국입니다. 그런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발생하면서 밀 생산에 차질이 생겼고 이로 인해 밀값이 폭등했습니다. 지금은 다행히도 밀 가격이 하락 안정세를 보이고 있지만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어떤 변화가 생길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전쟁이나 기근 등의 변수들에 우리나라가 얼마나 취약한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2020년 기준 우리 국민 1인당 한 해 쌀 소비량은 58kg입니다. 밀 소비량은 31kg으로 두 번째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쌀과 밀 소비량 격차는 해가 갈수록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빵이나 면은 모두 밀가루로 만듭니다. 사실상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은 음식을 찾는 것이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나라의 밀 자급률이 1%도 안 된다는 겁니다. 한국에서 한 해에 소비되는 밀의 양은 쌀 다음으로 많은데 그중 겨우 1%만이 한국에서 생산되고 99% 이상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같은 밀 수출국들은 밀 자급률이 100%를 넘습니다. 이 말은 그 나라의 국민이 필요로 하는 모든 양을 충족하고도 밀이 남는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최대 밀 수출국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여 밀 생산에 차질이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자국민의 식량이 우선이기 때문에 밀 수출을 통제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결국 식량을 수입에 의존하는 국가들은 식량 문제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예시로 2010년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 기근이 발생해서 밀 작황에 문제가 생긴 적이 있습니다. 이때 두 나라는 밀 수출을 금지하게 됐고 대부분의 밀을 이 두 나라에서 수입하던 일부 국가에서는 식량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그 정도 위협 정도는 해결할 수 있는 충분한 외교력과 자본이 있습니다. 또 우리 주식은 쌀이기 때문에 큰 문제까지는 이어지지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의 식량 안보 문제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곡물 자급률은 20%, 식량 자급률은 45%로 식량 안보 면에서 꽤 불안한 나라입니다. 좀 이상하지 않나요? 아니, 먹을 게 이렇게 넘쳐나는데 식량 안보 면에서 위험한 나라라니. 그리고 우리에게는 또 쌀이 있잖아요. 한국의 쌀 자급률이 100%가 넘는다는 건 아마 대부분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 만약 극단적인 식량 위기가 발생했다면 음식의 선택의 폭은 작아지겠지만 밀 대신 쌀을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쌀이 넘쳐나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자급률 100%라는 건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도 설명했지만 우리는 쌀 이외에도 밀, 옥수수, 감자 등의 다양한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밀이 없어졌다고 생각해 봅시다. 당장 빵이나 면을 만들 수 없게 되니까 그만큼의 음식을 쌀이나 다른 음식으로 대체해야겠죠? 그럼 쌀 소비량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우리 국민 한 명이 한 해에 소비하는 쌀은 1인당 58kg이라고 했습니다. 쌀 자급률 100%라는 것은 국민의 요구량인 58kg을 충분히 제공할 만큼만 쌀이 제공되고 있다는 말이지 모든 국민이 배부르게 먹을 만큼 충분하다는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농산물만 먹나요? 고기도 먹고 해산물도 먹죠? 우리는 밀뿐만 아니라 사료로 사용되는 곡물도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만약 사료로 사용되는 곡물 수입에도 문제가 발생하는 절망적인 사태가 발생하면 육류의 생산에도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이죠. 그럼 쌀의 소비량은 그만큼 더 늘어나겠죠? 아직도 우리한테 쌀이 많아 보이나요? 네, 물론 지금까지 말한 것들은 아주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여 설명한 것이고 사실 이런 일들은 일어나기 힘듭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국제적으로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변수, 즉 전쟁이나 자연재해로 인해 곡물 수출국의 작황이 안 좋아질 경우 우리도 위험할 수 있으니 경각심을 가지고 미리미리 대비책을 마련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농업, 어업, 축산업 등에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지고 관련 업종들을 발전시키고 유통과 같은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만 있다면 우리나라도 충분히 식량 강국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나라들이 농업을 점점 기피하고 더 많은 빌딩을 세우고 더 큰 도시를 만드는 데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럴수록 세계의 식량 양극화는 더욱 가속화될 것이고 식량이 곧 힘이 된다는 이야기가 더 이상 음모론이 아닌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